화훼 장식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드라이버 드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드릴 윗부분을 보면 변속 레버 일 단과 이 단이 있습니다. 이 장치는 드릴의 회전 속도를 조절할 때 사용합니다. 일 단으로 설정하면 저속으로 회전해서 힘이 많이 필요한 작업을 할 때 사용합니다. 이렇게 이 단으로 설정하면 고속으로 회전해서 빠른 작업을 해야 할 때 사용됩니다. 이 부분은 토크인데요. 일 단부터 이십 단까지의 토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일 단은 작은 나사나 연질의 재료를 작업할 때 사용하고 이십 단은 큰 나사나 경질의 재료를 작업할 때 사용됩니다. 이십 단에서 오른쪽으로 더 돌리면 드릴 모드가 나옵니다. 이 모드는 드릴의 회전력을 높여서 뚫는 기능을 합니다. 이 버튼은 정역 레버로 회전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. 왼쪽에 이렇게 버튼이 나와 있으면 오른쪽으로 회전하게 됩니다. 나사를 박거나 드릴 작업을 할 때 사용합니다. 반대로 버튼이 오른쪽으로 나와 있으면 역회전해서 나사를 풀어줄 때 사용합니다. 정역 레버가 이렇게 중간으로 와 있으면 드릴이 잠겨서 작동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배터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왼쪽을 보면 배터리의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드릴이 작동될 때 삼 초 정도 엘이디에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. 이 부분이 배터리입니다. 배터리를 충전하려면 배터리를 분리해야 되는데 양쪽을 이렇게 꾹 누르고 아래로 당기면 이렇게 배터리가 분리됩니다. 다시 장착하면은 이렇게 딸칵 소리가 납니다.